자, 이번 주 롤하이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 주 롤하이는 백십일 회차 롤하이고요. 구월 십삼일부터 구월 십구일까지의 영상들 중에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늘 말씀드리듯이 고정 댓글에다가 영상 신청 방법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되어 있는 링크를 적어 놓을 테니 많은 신청 부탁드리고요. 자, 시작해봅시다. 라이즈 집주소 불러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라이즈가 화가 나게 했나봐요. 자, 라이즈 옆에 있네요, 라이즈. 자, 칼바람이고. 어, 진궁! 땅!
물러서실까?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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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아, 근데 지가, 지가 들어가 놓고서는 무슨, 뭐든지 힘으로 해결하려고 하지 마. 자, 라이즈는 뒤에서 그냥 위협용 궁을 날린 건데.
물러서실까?
위협용 궁. 지가 들어가 놓고서는. 지가 들어놓고, 지가, 지가 잘못해놓고 옆 사람한테 화내기. 자, 그 다음 영상입니다. 최고의 시시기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일라오이. 일라오이라는 아이디를 쓰고 있는 일라오이. 최고의 시시기 이제 개피지, 개피. 자, 와. 어이, 사기야, 뭐야, 이게. 촉수들 어떻게 제거해, 이거. 자, 그래서 타워 앞에서 일라오이 궁극이죠? 이 타워 앞에서 깔짝거리는 거. 어우! 위험한데? 어우! 야! 어우! 텔포! 아! <laughs> 아니, 아니, 이 사람 의도한 척하네? 손가락이 두꺼워가지고 D랑 F 같이 눌러놓고서는 의도한 척하네. 휘장 쓰면서. 여기서 이제 점멸 쓰면서 텔포까지! 아, 한 방에. 이거 모데카이저가 궁 쓸라다가 촉수한테 그냥. 촉수가 그냥. 촉수 너무 세. 자, 그 다음 영상입니다. 붕대쇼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붕대쇼. 아무무가 요즘에 서포터로 아주 핫하죠? 아, 붕대쇼. 일 레벨, 일 레벨인데. 자, 진짜 스킨 없으니까 개쓰레기 같다. 근데 저 일 레벨 때 붕대가 두 방이란 말이야. 붕대 맞추고.
자, 어, 야, 그 미니언 타고 있죠? 이거 의미 있는 플레이입니다. 미니언이 타고. <laughs> 아니, 뭐야, 이거 와드 있어? 아니, 어떻게 이렇게 잘 맞춰? 아니, 와드 없는데? <laughs> 아니, 이거는 뭐, 붕대 생쇼인데, 붕대 생쇼? 아니, 열받았어, 열받았어. 열받았어. 아, 얘네들 라인 안 먹어? 아, 이러면. 야, 붕대 또 맞췄어. 감정, 감정지배 제대로네. 와, 감정지배 제대로다. 일 레벨에 붕대 네 방 맞추기. 자, 그 다음 영상입니다. 킹오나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레오나인가봐요, 레오나. 레오나 영상. <clears throat> 자, bottom 라인전 루시안 레오나. 어, 여기도 아무무가 와서 갱킹. 와, 궁전멸. 와, 씨씨 저 어떻게 살아? 어, 저 레오나 여기서 할 수 있는 게 있나요? 타워. 타워랑 같이. 아! 그러면서 어, 노틸한테 있으면서 잡아주고. 아, 아, 아. 약간 이런 식으로 어, 레오나가 할 수 있는 게 없었어. 타워랑 같이 하는 수밖에. 자, 그 다음 영상입니다. 이게 한타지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이게 한타지. 자, 한타. 자, 미드 한타인가봐요. 자, 신짜오 들어가서 왜 이렇게 약해? 이거 탱짜오인가 보다. 자, 어, 이거 다 모였어. 와, 제대로야. <laughs> 야, 잠깐만, 뭐야 이거. 와, 이거 진짜 한타 시원하게 하네 그냥. 뭘 봐야 되는 거야? 자, 어, 아무튼 간에 뭔가 일어나고 있어요. 자, 뭔가 일어나고 있어 지금. 자, 어! 라스트 일 대일! 일 대일! 일 대일! 일 대일!
Pentakill.
아, pentakill 싸, 쌍 pentakill.
빨강팀 pentakill. 마무리.
와, 시체들 봐라.
마무리.
와, 서로 다 죽는 더블 펜타였습니다. 자, 그 다음 영상입니다. 내 몸에서 나가 클로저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이렐리아인가 봐네요. 이렐리아. 클로저 선수의 약간 시그니처. 자, 이렐리아 봅시다. 아유, 끔찍해. 아유, 끔찍해라. 어, 위험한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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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뭐지? 아이. 자, 펜타 가나요?
와, 갖고 싶다. <laughs> 저 피지컬. 이거 되게 어려워요, 이게 보기보다. 여기서 이제 샤샤샤샥 하면서 스턴도 날려야 돼, 중간에. 그 다음에 샥샥 샥샥샥샥샥 샥샥샥 샥샥 샥 하면은 됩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그냥 샥샥샥샥 샥샥샥 하면은 다 할 수 있어요, 이렐리아. 자, 그 다음 영상입니다. 아, 이번 영상은 그 미친 토끼님이 보내주신 것 같습니다. 마트료시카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마트료시카. 자, 단일 모드 말파이트. 단일 모드네요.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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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구나. <laughs> 아. 야, 이거 연습 좀 많이 했겠는데? 와, 씨. 이런 영상. 와, 이거 연습 좀 많이 했겠는데요? 와, 대단하시다, 근데 진짜. 그러니까 이제 그 칼리가 칼리를 뽑고 칼리가 칼리를 뽑고 칼리가 칼리를 뽑아가지고 던지는 겁니다. 약간 이렇게. 말파가 말파 궁 맞은 느낌? 아우, 씨. 어우, <laughs> 야. 자, 요런 영상이었어요. 자, 그 다음 영상입니다. 얼렁뚱땅 르블랑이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얼렁뚱땅 르블랑. 르블랑 초보 봇. 르블랑 잠깐 장인이신가 본데? 자, 어, 기습당했고. 일단 존야. 자, 어, 아! 어! 오! 어, 벽풀, 어! 미친 어그로 핑퐁. 이것이 르블랑 장인만 할 수 있는 어그로 핑퐁. 뭐 아무튼 뭔가 일어나긴 했는데 좀 했네. 자, 그 다음 영상입니다. 잘 피하고 잘 때리면 돼요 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롤 잘하는 방법을 알려주시네. 어디 얼마나 롤을 잘하나 보죠. 다리우스가 잘 피하고 잘 때리나? 그런 캐릭인가? 오, 야, 근데 뭐 사거리가 좀 긴 것 같다. 오! 자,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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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어, 나, 어, 나 피해줘, 피해줘. 자, 피해. 어, <laughs> 야, 잘 피해. 아이, 뭐야?
아, 근데 진짜 잘하네. 아, 이거 근데 진짜 잘하는데? 아, 이 사람 좀 잘하는데? <laughs> 이 사람, 이 사람 뭐지? 약간 지금 보면은 거리 유지 같은 것도 장난 아니야. 그 징크스의 트랩을 피하는, 트랩 깔았는데 딱 코앞까지 가서 한 대 더 때려. 아니, 왜 이렇게 길어 사거리가? 어. 자, 파이크 거 피해주고 피해주고 그분 거 피해주고. 어, 왜 이렇게 사거리가 깁니까 이거. 뒤집기 피해주고 사슬 피하고 우르곳 궁 피하고 다 때려. 그 와중에 그 와중에 평타 칠 건 다 치고 스킬 다 굴리고. 어, 잘하네 잘하네. 확실히 느낌이 있어. 자, 곧 다음 영상입니다. 완벽한 타이밍이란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완벽한 타이밍. 자, 워윅이네요. 아, 왜 이렇게 빨라. 개무서워 워윅. 자, 뭐야. 일단 따라가고는 있어. 누군가 워윅이 누군가를 따라가나? 자, 여기서. 아, 근데 상대편이 드래곤도 좋은 거 갖고 있고 조금 유리해, 저쪽이. 자, 여기서. 어! 와, 이거 노렸네. 어, 야, 이거 씨. 야, 이거 마스터 이 상대를 이거 얼마나 많이 해봤길래 이거 타이밍이 이렇게 기가 막히냐? 여기서 알파 쓰라 이거야, 나한테. 빨리 써. 그래, 타워 쪽으로 가가지고 날라가면서 마스터이가 튀어나오면서 물게끔. 와, 약간 그 마오카이 데리고 오는 약간 그런 느낌. 자, 여기까지가 이번 주 롤하이였고요. 자, 그럼 투표 갈게요. 자, 이번 주 사 등 영상입니다. 잘 피하고 잘 때리면 돼요 라는 보내주신 롤 잘하는 방법 알려주신. 롤 잘하려면은 이것만 하면 돼요. 아, 근데 사거리 진짜 기네. 자, 롤 잘하는 방법. 피하고 때리기. 아, 쉽잖아. 어? 자, 때리고 피하고 피하고 때리고 피하고 때리고 어, 피하고 때리고. 이렇게 하면은 어, 펜타킬 할 수 있습니다. 아, 거의 뭐 일 대 오였어요. 자, 이번 주 삼 등 영상이었습니다. 완벽한 타이밍. 워윅이랑 마스터이가 주연이었죠? 자, 이제 일단은 처음에 좀 싸우다가 갑자기 워윅이 왜 갑자기 저 막 다리우스 갑자기 버리긴 했어. 이거 하려고 그랬나봐. 이거 하려고. 날 물어. 아, 낚였구나. 하하, 낚였구나. 자, 이번 주 이 등 영상입니다. 이 등 영상. 이게 한타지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신 이번 주 이 등 영상. 어, 근데 이거 약간 역시 롤은 역시 미드 한타지. 아, 미드 한타. 다 모였어, 다섯 명. 야, 싸우자. 자, 이제 시작해요, 싸움. 뭐, 아무튼 싸우고 있어. 자, 여기서 이제 코르키 들어가고 베인 들어가서 약속한 것 마냥 <laughs> 뒤쪽 라인 다 죽이고 대장전, 대장전. <laughs> 자, 대장전. 아, 이렇게 더블 pentakill.
빨강 팀 펜타킬.
멋있네, 확실히. 어?
마무리.
열 명 다 죽으니까. 둘 다 펜타로다가.
마무리.
아, 요런 영상이었고요. 자, 이번 주 일 등 영상입니다. 일 등 영상. 붕대쇼였어요. 붕대쇼. 붕대쇼, 붕대쇼인데 이게 진짜 잘 맞춰, 웃긴 게. 시야가 없거든? 이쯤. 자, 가지마. 라인 가지마. 약간 이런 느낌. 라인 가지마. 한 번 더. <laughs> 아, 아, 라인 가지마. 아, 아이, 가지마. 아, 이제 열받았어, 이제. 더 이상은 못 참겠다. 선 넘었어요. 아무무가 단단하죠? 아, 자, 이제 아무무도 친구가, 아, 마지막으로 붕대 한 번 더. 아무무 친구 불러왔어. 자, 이렇게 해가지고 같은 팀한테 킬을 줍니다, 아무무. 자, 요게 이번 주 일 등 영상이었습니다. 여기까지가 이번 주 롤하이였고요. 자, 언제나 말씀드리듯 영상 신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다 감사드리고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그럼 저는 다음 주 백십이 회차 롤하이로 돌아올게요. 유바.